규제 샌드박스 일 호가 그 많은 분들이 들으셨겠지만 수소 충전소 범국가적으로는 한 백 건 정도인데, 어쨌든 오늘 설명드리는 산업융합 샌드박스에 대해서는 이미 서른세 건으로 그 모범적으로 운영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을 자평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성과라고 하는데 적극적인 행정 분위기가 조성됐다는 겁니다.
그 여러분 지금까지 규제개혁을 해가지고 공무원 수 줄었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습니까? 계속적인 규제개혁의 성과가 안 나타나고 있다는 게 제.
저희는 이제 아이씨티 그 규제 샌드박스 실증 특례 일 호 기업 신청하고자 하는 기업들을 위한 가이드라인이라든지 이런 것.
이제 규제 샌드박스가 시행된 지 일 주년이 되기 때문에 기업 편의적인 좀 더 신청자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풀어주는 게 사실은 저는 규제 샌드박스의 기본적인 입장이 되어야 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